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 이 저녁에도 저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부르셨사오니 저희들 은혜로 사랑으로 능력과 권능으로 깨달으며 또한 알며 믿고 의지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온전한 믿음으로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심 염려한 거 용서해달라 그러라. 의심 염려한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근심 걱정한 거 용서해달라 그러라. 근심 걱정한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비방 판단한 거 용서해달라 그러라. 비방 판단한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리나 이케로레스에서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은 거 용서해달라 그러라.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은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리나스코스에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맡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이 시간도 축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딥니까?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말씀 어딥니까? 고린도 전서요 후서요. 고린도 후서 몇 장입니까? 고린도 후서 3장입니다. 고린도 후서 3장 7절. 돌에 써서 새긴 우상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을 인하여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아멘. 네, 손 들고 한번 감사하시고 각자가 받으라 하시면 누구한테 물어야 돼요? 직접 물어보세요. 누구한테 물을까 이렇게요. 감사합니다. 내릴 때 도와달라시고요. 도와주세요. 네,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의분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렇게 하는데, 이 돌에 썼다 하는 것은 각자의 마음에 각자에게 우리가 말씀하셨을 때 그 직분을 맡은 것을 마음에 가지고 있죠. 그래서 돌에 써서 새겼다는 것은 마음에 갖고 있다는 것이고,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그 받은 것을 통해 갖고 내가 죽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그런데 그 의문에 확실하지 않는 것. 그런데 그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서 막 어쨌건 올라가려고 막 하잖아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죽는 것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최하위에서 일을 하나 최고로 올라가나, 근데 일을 하는 건 쉬운 것은 최하위에서 일하는 게 쉬워요. 근데 최고로 올라가면은 모든 걸 자기가 책임을 지고 있어야 되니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죽는데, 쏟고 올라가는 게 뭐냐니까 명예하고 돈이에요. 근데 그렇게 올라갔을 적에 돈이 많이 있는 데는 많이 주는 거는 모르겠지만은 어떤 데는 그 직분에 돈은 얼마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직장생활 할 적에도 제가 올라갈 건데 안 올라갔어요. 딴 사람 주라고 그랬어요. 돈 그거 몇 푼 받자고 노상 서가지고 뛰고 뛰어야 되는데 그 짓거리 왜 하나 싶더라고. 그래서 정성도 지시름은 못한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계산해서 내한테 별 승사가 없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일하는 게 더 쉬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안 했댔어요. 그러니까 말에 있는 말, 이 말에 있는 것들이 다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성도 지스름은 마다한다. 예. 정성 하고 싶어야지 하기 싫으면 안 해요. 아무리 좋아도. 그래서 새긴 죽게 하는 것이라니까는 그야말로 모두 가지 이 말씀에 줄임말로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래가지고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그것이 어떤 것인지 자기 자신이 구체적으로 아냐 모르면서 그것도 영광으로 안 되는 거죠. 영광이 있어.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을 인하여 그랬어요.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은 뭡니까? 모세가 죽으면 없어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얼굴에 영광을 줬기 때문에 감히 백성들이 얼굴을 쳐다보지 못했어요. 예, 얼굴에서 광채가 나기 때문에 못 본 거죠. 무서워서. 그래서 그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을 인하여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다. 죽으면 없어져요. 예. 그 영광은 영원토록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죽으면 없어져요.
그럼 반대로 나한테 어떠한 영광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죽으면 없어져요. 그건 영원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없어질 영광을 인하여 그 얼굴을 주목하여 못 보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것들이 뭐냐니까 나를 가리켜서 말하는 것이고, 내가 사람을 또 사람을 의지하고 따라가느냐, 이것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영이 참인가 너희가 시험해봐라 그랬어요. 네. 그 영이 참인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시험해봐야 돼요. 영이 참인가. 근데 참인가 시험해보려니 알아야지. 내 말로 하면은 알아야 면장을 하지. 그렇잖아요. 어떻게 해야 영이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있는가. 예, 무지한 자는 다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은혜를 받은 사람은 다 돼요. 예. 무엇 때문에 다 될까? 믿고 있기 때문에 그분에게 물으면 다 돼요. 여러분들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마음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죄에 들어가지 말라, 죄 짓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거는 물어볼 수 있는 대상이 있어요. 하나님께 물어보고 주님께 물어보고 성령님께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원장님이 저러는데 의심이 딱 들어왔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저 말이 이래서 의심이 되는데요. 저게 참입니까 묻든지 거짓이냐고 묻든지 어떻게 된 거냐고 묻든지 물어보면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혼자서 저거 아닐 거야. 저거 이상할 거야. 그렇게 하다 보면 자기만 죄를 져요. 그렇게 하지 말고 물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누구에게나 해당이 될 수 있냐? 누구나 해당되지 못해요. 예. 영이 깨어 있는 자만이 물어볼 수 있는 것이지, 영을 자기가 지금 자기 영도 죽어서 지옥을 가는지 어디를 가는지 모르고 지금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어떻게 묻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은 육체로 인해서 오는 모든 직분에 대해서나 모든 것들을 영광스럽게 알고 있다는 것을 그것이 죽고 나면 없어지는 겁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근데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하니 이걸 갖다가 잘못 왜곡되게 전하고 나면은 죽지 않는다더라. 그래가지고 요것만 또 딱 전해놓으니까 어디서 그런 말 하죠? 뭐 구원파라 그랬나요? 구원받은 거 믿느냐고 구원파에서 그랬어요? 구원받은 거 믿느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모르니까 다들 대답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끌어들이는 것이 거긴 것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영이 살지 아니하고는 누가 무슨 말해도 못 알아듣습니다. 그냥 이 사람이 거짓말해도 또 속고 저 사람이 거짓말해도 속고 이 말을 들어도 저 말을 듣고 다 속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영이 살아있으면은 나 안에 영이 살아가지고 있으면 영이 나와 함께 하시죠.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는 영이 계시고 나는 그 안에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거나 슉 넘어가거나 이런 게 안 돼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누가 붙잡고 계세요? 영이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교만도 자만도 안 하고 누가 무슨 말한다고 거기에 혹해가지고 쏠려 넘어가거나 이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영이 죽는 시간, 내가 타락하는 시간, 그때 들어와서 하면 또 휙휙 따라가요. 네. 그러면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깨어서 주님을 따라가고 예수님 따라가고 있을 때 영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지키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일로절로 유혹되고 미혹될 때 흔들려 버리죠. 그러면은 천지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는 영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끝까지 내가 갈 수 있도록 내가 놓지 않으면 언제든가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놔버리면은 마음이 빼앗기고 눈빛이 빼앗기는 순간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그 빼앗기는데 그냥 내버려 놔둬요. 억지로 우리를 이끌고 가느냐 들고 가느냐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내가 시험에 들까 조심하고 항상 깨어 있어서 따라갈 때 그 영이 나를 지킴으로 내가 유혹받고 미혹받지 아니하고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않고. 왜? 교만하면 당장 죽어요. 누가 죽어? 죽는다 하니까 아주 살아있네 이럴 거란 말이에요. 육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이라. 예. 영이 죽어버려. 낙심해도 죽고 실망해도 죽고 불평해도 죽고 불만해도 죽고 염려해도 죽고 근심 걱정해도 죽고 이것들은 다 죽는 거예요. 미워해도 죽고 시기 질투해도 죽고 이런 것들이 저와 여러분 속에 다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는 온전히 내가 믿음을 따라갈 수 있느냐? 아니에요. 예, 부부간에는 뭐 시기 질투해도 되는 것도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어느 때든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뭐 남편한테도 시기 질투하고 아내한테도 시기 질투하고, 이것은 이미 그 속에 악이 있기 때문에 그걸 끄집어내지 않고는 깨끗해질 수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걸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정말 시기하는 것도 없고 원망하는 것도 없고 불평도 없고 또 미운 것도 없고 뭐 시기 질투도 없고 욕심도 없고 탐심도 없고 또 사기치는 것도 없다면 그 다음에 뭐가 되겠어요? 몽땅 섬기는 걸로 돼 있어요. 사람들에게 말을 할 적에 진실한 마음으로 하면은 상대가 수그러져요. 근데 그것이 아니고 미워하는 거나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했다. 그러면 상대가 그 속에 있는 영이 알기 때문에 가만히 있죠. 예. 발악을 하거나 욕을 하거나 불평하거나 어떻게 하든지 할 수 있는 표적이 됩니다. 네, 그래서 항상 누구에게 무슨 말이든지 인간의 생각으로 하지 마라. 인간의 생각으로 하면은 속에 있는 영이 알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상대가 나한테 잘못해서 내가 섭섭하다, 억울하다, 분하다 할 적에는 뭐를 찾아야 돼요? 자기 안에 있어요. 자기가 남을 억울하게 했거나 남을 분하게 했거나 남을 외면했거나 남을 판단했거나 한 것이 있기 때문에 상대로부터 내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나의 거울이니까 상대가 나한테 무슨 말하면 왜 그렇지? 뭐 때문일까? 무슨 이유일까? 그렇게 해서 물어보면 내 잘못이 무엇인지를 안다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상대가 공연히 나한테 칼을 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상대를 통해서 칼을 갈고 있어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날마다 시편에 보면 칼을 간다고 하잖아요. 칼을 간다는 것은 회개하지 않은 것 치기 위해서 날마다 칼을 간다는 거예요. 그 내 안에 온갖 것을 다 잡아 열어놓고는 기도원에 와 있고 교회에 와 있고 예수 잘 믿는다고 교회 쫓아다니고 새벽기도 드리고 모든 예물 다 드리고 그렇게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심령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각자에게 이제 받으라고 그러셨는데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예.
네, 저는 여호와 하나님께 물었고요. 믿음의 초보에 머무르지 말고 더 깊은 영적인 곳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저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하셔서 기도를 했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은혜 받고 하나님께 여쭤봤었거든요. 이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제가 할 게 무엇입니까 했더니 중보기도를 하라 하셨는데 일반적인 입술로 하는 중보기도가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하는 중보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니까 그 사람 입장이 되다 보니까 정말 아주 깊이 있는 중보기도가 나오게 되고 그렇게 해서 기도했을 때 상대방들의 삶들이 변화되어지는 거를 직접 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예, 저에게는 성령님이 항상 너에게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 하시고 세상에서 나가 살 때 세상의 얼굴을 닮지 말고 예수님의 얼굴을 닮을 수 있도록 노력해라고 말씀하시고.
나가면은 지금은 이렇게 이제 믿음을 따라가려는 게 적게 남아있지만은 나가서 일을 했을 때 완전히 벗을 던져버리고 한다. 예, 그렇게 하면 아니라는 거죠. 예,
저는 하나님께 묻고요. 내게 내린 직분도 내가 내린 직분이다. 그 일에 충실하라 하시면서 오늘같이만 생각하면 될 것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직분을 줄 적에 누구 체면을 봐서 누구 눈치를 봐서 여러분들의 직분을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거기 때문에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홀히 여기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세상의 직분, 영광이 없어질 것도 내가 귀하게 여기잖아요. 근데 내가 주는 직분이 너희가 하찮은 것이 아니라는 거라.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못하는 것도 물어봐야 됩니다. 물어봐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저럴 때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해야 되는데 자기 생각대로 그냥 해버렸다. 그러면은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 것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해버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소용이 없습니다. 무슨 소용이 없어요? 내가 받을 수 있는 아버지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저에게는 무관하는 생각하지 말고 도고하면서 평강을 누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 어떤 문제가 있든 어떤 상황에 내가 들었든지 간에 그 상황에 들어갔다 해서 내가 달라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떤 상황이 있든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을 그것을 따라 살아가야 되거든요. 저 사람 이러니까 믿고 저 사람 저러니까 믿고. 아파트 여자들 얼마나 별나요. 별난데 이것도 판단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판단이다. 예. 그러는데 그런다고 이 사람 이렇다고 판단하고 저 사람 저렇다고 판단하고 이러니까 싫고 저러니까 싫고 저 사람은 나한테 좀 좋게 하니까 좋고 그건 아니에요.
좋게 하는 것도 심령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섬기는 마음이 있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전혀 섬기지 않더라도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늘 감사하는 마음이나 존경하는 마음이나 어떤 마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 그걸 보신다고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을 대하면서 별의별 사람 다 만나죠. 근데 그런 대로 다 판단하고 나면 그 판단을 하고 나도 그 죄를 짓고 있어요. 똑같이. 그렇기 때문에 그 정죄에 네가 너를 정죄에 빠뜨린다. 네가 스스로 네가 지옥 가기로 작정하고 있다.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은 어떤 때 어느 시에 어떤 장소에 무슨 일이 있든지 변질이 되면 되지 않아요. 예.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했기 때문에 저건 옳고 저건 옳지 않아. 이거는 괜찮아요. 근데 판단하는 거, 예, 지금 이제 판단하는 거, 정죄가 그 판단하는 거 됐다잖아요. 아파트 여자들이 좋은 별났나 판단했다는 거죠. 그들이 실제 내가 보고 아, 이 사람이 잘못했구나 하면 이제 그것이 아, 이 사람이 이렇구나 저렇구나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지도 않았으면서 전 또 아파트 집을 사놔놓고 뭐 10년 된 게 이렇게 있어도 저는 실제 아파트가 살아보질 않았거든요. 그럼 집에 안 갔으니까 집에 가서 살질 않았기 때문에 집은 10년이 넘어도 저는 아파트 가가지고 살아보질 않아서 아파트 생활을 몰라요. 주택 생활에서 지금 주택 생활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지금 말하는 자체가 좋은 별나나. 그러면 남의 말 듣고 같이 판단하고 있다. 그 사람 판단했는데 나도 똑같이 판단하고 있었기 때문에 죄가 된다 이 말씀이에요. 네.
예수님께 여쭈라 하셨고 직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간호사의 직분과 교회에서의 집사의 직분 주신 것을 귀히 여기고 감사해라 하시고 충성해라 하셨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는 <clears throat> 요한께 여쭤보라 했고요. 항상 친구들 사이, 사람들 사이에서 깨어 있으라라고 하시고, 요번에 이제 마지막 기말고사를 치는데 이제 친구들 기말고사 끝나면 무대에 같이 가자는 거예요. 왜 같이 가자냐고 물어봤거든요. 물어보니까 타로 카드를 같이 보러 가자는 거예요.
응?
타로 카드를 같이 보러 가자는 거예요.
응.
야, 타로 카드를 왜 보러 가는데 하니까 이제 고3 돼가니까 같이 보러 가자는 건데 <clears throat> 그냥 그 타로 카드 5,000원, 7,000원 내서 보는 것보다 그냥 우리 기도 와가지고 언제 이렇게 상담하고 물어보는 게 더 낫겠다 하니까 친구가 이제 그때 약간 핑계를 엄마가 보러 가라 했다면서 <laughs> 핑계를 대고 좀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친구 3명을 보러 가기로 약속 잡았나 봐요. 저는 알고 이제. 근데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보게 하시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그 친구들 말고도 다른 데 가는 애들 많이 있었나 봐요. 이제 그 친구들에서 중보기도 하고 항상 깨어있기 바란다라고 하셨습니다.
걔네들한테 전도도 하지만은 예언의 은사가 있기 때문에 걔들이 뭐가 이렇게 있군 할 적에 눈에 보이거나 하면은 그걸 하나님께 물어보고 이걸 전해요. 그 전하면은 그것이 그들에게 영광이, 하나님 영광이 되는 거라. 그러니까 전해요. 저기는 전하라 그러면 어때? 전하라고. 니는 뭐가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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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을 하면은 처음에는 핑잔을 주고 해도 나중에는 결국 자기들 앞에 그게 떨어졌을 적에 순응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보여주시면 보여주는 것을 이걸 왜 보여주십니까? 말을 하랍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하나 물어보고 전하라 할 땐 전해야 돼. 예.
저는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내 영이 항상 깨어 있어야 나와 통화할 수 있고 내게 물어볼 수 있고 내 뜻대로 할 수 있지 않냐. 항상 깨어 있어라. 영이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
저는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온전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니까 온전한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니까 너 생각하는 거 모든 거 육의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고 순종해야 한다.
항상 묻기를 힘써요. 묻고 하는 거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니까 죄가 안 돼요. 근데 내 마음대로 한 것은 죄에 걸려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명심하시고, 오늘 아침이었나요? 식사를 차려놨을 때에 배집사님 보고 이 짝으로 앉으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항상 생각하는 것, 그 상대를 생각하는 것이 돼야 돼요. 생각한다면은. 그러니까 연세가 드셨기 때문에 한번 앉았으면 일어날 필요가 없어요. 밥그릇이 따르다면 하지만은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짝으로 옮겨 앉으라고 할 적에 기분 나빠요. 그래서 그것이 생각해서 한 것이지만도 본인이 이렇게 앉으려 할 때 그렇게 하게 되면 기분 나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 때문에 저가 죄짓고 저를 죄짓기 때문에 내 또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죄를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살펴보고 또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네, 저 하나님께 물으시면 믿음과 사랑과 은혜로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
예수님께 물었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말라고 하시고 인간에게 영광을 돌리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십니다.
예. 하나님 영광을 가로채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저 사람을 도와주라 해서 도와줬어요. 도와줬으면 그 영광이 내가 받아야 돼요? 누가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받아야 되는데 딱 원수가 들어가가지고 싹 속이는 순간 딱 속고 뭐라냐면은 내가 해줬는데 왜 나한테 감사도 안 하노? 왜 고맙다 안 하노? 이래 보는 거야. 그런 것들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내가 받아보는 거야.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가지고 마음을 주시니까 내가 행할 적에 누가 하냐니까 성령이나 예수님께서 하든지 천사가 하든지 하는 거라요. 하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는데 자기가 받아버리는 거라. 이것이 하나님 영광을 빼앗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누가 내보고 아 감사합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때때로 말을 하기 싫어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요. 그러면 그것이 영광을 내가 받는 게 돼버려요. 그 사람 분명히 나를 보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의 아니게 그냥 말하기 싫어서 뭐 물어볼 때는 요새는 뭐 일체 물어보지 않습니다. 말씀 전하고 내려가면서는 잘못된 거 있으면은 용서해달라고 하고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영광 네가 다 받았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요새는 이제 기도를 안 해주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받고 내려가면서 꼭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 하세요 이런다고요. 그러는데 어떤 때는 뭐 그러니까 30명은 30명 기도 다 해주기 때문에 하고 그냥 하라는 게 어떤 때 귀찮을 때가 있어요. 입 뛰기를 싫어서. 그래가 안 하고 나면은 영광 네가 다 받았잖아 그러는 거예요. 사실은 맞아요. 아, 내가 어디 받았어요. 말 안 하는 것 뿐이지. 그 사람 모르니까 자꾸 가르쳐야 된다는 이런 말인 거예요. 예, 네.
예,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랴, 사람의 눈치를 살필 것이냐 하나님 눈치를 살필 것이냐 분명한 행동을 취하라 이래 말씀하시고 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의 눈치를 살폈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어떤 일이 있는데 그냥 순탄하게 갖는 길이라면 괜찮아요. 그러는데 내가 눈치를 본 것이 있다고 생각했을 적에 사람의 눈치를 봤나? 하나님 눈치 봤나? 분명히 하나님 눈치는 하나도 안 봅니다. 안 보고 사람의 눈치를 봐버려요. 저 사람이 나한테 뭐라 할까? 저 사람이 날 보고 이상하다면 어떡할까? 저 사람이 뭐 어떡? 그냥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은 이것이 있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지게 하고, 예, 영광 하나님께 돌릴 걸 내가 받는 일이고. 그러니까 뭐 심지어는 왜 내가 도와줬는데 니 왜 나한테 감사 안 하노? 나는 니를 해줬는데 니는 내한테 왜 안 하노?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건 조그마한 쪽박에다가 조금 받아둔 것까지 다 던져 다 깨보고 하늘에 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하늘의 상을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 건가, 이것을 자꾸 되뇌이면 이제 그 짝으로 이제 갈 수가 있을 거야. 근데 저 역시도 그렇게는 못해요. 하지만은 정신없이 나에게 여러분들은 나한테 한 사람이지만 나는 30명, 40명, 50명, 7, 80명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하나 건사를 잘하려는 거야. 예, 남의 거는 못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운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영광 가리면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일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뭐 내가 못 듣게 해버렸다든가. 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리에서 내가 하지 않았을 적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직접 물어보시고, 어떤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모르겠다 하면 그것도 하나님께 직접 물어보시고, 물어보시면은 의심하지 않고 물으면 다 바란말 하셔요. 근데 의심을 했을 적에는 제가 의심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하고 다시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항상 자물쇠를 잠그면 끌려야 되잖아요. 잘못한 건 잠겼고 잘하는 건 다시 끌려서 해야 되니까 언제든가 잠그면 끌을 열쇠가 있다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예, 저는 예수님께 물으라셨고요. 보화교회, 보화기도원에 모인 모든 성도들, 모든 사람들은 다 사명자고 사역자들이다. 서로 겸손함으로 섬기는 자가 되고 또 상대를 이렇게 높여라 이렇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요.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마치고요. 지금 주시는 말씀, 본인이 받은 거하고 들으는 말씀을 통해서 거기에 내가 아직도 잘못돼 가지고 있는 것이 있는가 생각해보고, 모르면은 물어보세요. 제가 오늘 말씀 중에 제가 잘못된 건 뭡니까? 그것을 가르쳐 주시면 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물어서 회개하세요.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일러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세세히 아버지 말씀하시사온데 그 말씀하신 것을 깨닫지 못함으로 다시 물을 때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버지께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